딸기청 만들기. 딸기 네 박스 구입. 박스째 냉동실에 넣기도 하고요. 꼭지 따고 씻어서 비닐팩에 담아 냉동실에 넣기도 하고요. 딸기는 하루 지나면 상하기 쉬워요. 그래서 냉동실에 씻어서 보관하기도 하고요. 지금은 딸기청을 만들고 있습니다. 딸기잼은 설탕을 많이 넣고 수분을 거의 없애주죠. 그래서 보관이 가능하지만 저는 설탕을 많이 넣지 않고요. 따뜻한 우유나 뜨거운 물에 타먹고 그러려고 딸기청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딸기가 한창입니다. 제철에 이렇게 한번 사놓으면은 냉동실에 두고 요긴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꺼내서 아이스크림처럼 해 드실 수도 있고요. 딸기는 비타민씨가 풍부합니다. 제철에 딸기 사놓으시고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피곤하실 때 드시면 기분도 상쾌해지고요. 기운이 납니다. 비타민씨를 드셨으니 약으로 드시는 것도 좋지만 제철 과일을 많이 드시면 몸도 건강해지고요. 요즘 코로나 시대에 잘 드셔야 합니다. 비타민씨나 다른 영양제도 나이 드신 분들은 드셔야지 드신 거랑 안 드신 거랑 차이가 있어요. 딸기청이 끓고 있습니다. 딸기는 수분이 많아서 한참 끓여줘야 됩니다. 수분이 많이 없어질 때까지. 단 성분이 들어가니까 기포가 이렇게 생겨요. 뽀글뽀글 방울이 커지죠. 더 많이 끓이게 되면 기포가 더 커지기도 합니다. 지금은 저는 많이 끓이진 않아요. 딸기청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우유나 따뜻한 물에 타서 드시면 피로회복에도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딸기가 제철인 이때 딸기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